위황병이 증세가 어떻게 됩니까?
간부 자체에 이제 병이 생겨서 제대로 수분을 갖다 뽑아 올릴 수가 없어요. 천천히 이제 이 고사하게 됩니다.
위황병이 한번 퍼지면 하우스 전체나 농장 전체로 퍼집니까?
물로 어, 박스나 이런 데 이제 전부 전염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빠른 시간에 이 감염이 됩니다.
딸기 농가들에서는 이걸로 한 해 농사를 망치기도 하죠.
예, 예, 많이 그 아주 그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위황병이.
음. 반갑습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요 경남 함양 서하면에 있는 소량인의 딸기 육묘 대표 이상문입니다.
딸기 농사는 하지 않고 육묘만 하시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여기 해발이 한 칠백 고지 정도 되다 보니까 육묘로서는 어, 최적기라고 보고 육묘만 하고 있습니다. 고지 낮은 데보다 밤낮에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화분화가 되는데 최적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가지고 가서 남들보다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딸기를 먼저 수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딸기 농사는 몇 년 정도 하셨습니까?
예, 저는 이십오 년 정도 요 딸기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육묘장 면적이 얼마나 됩니까?
한 서른세 동 정도 되면서 백삼십만 주 정도 일 년에 생산하고 있습니다.
육묘장 치고 크기가 큰 편인가요?
근처에서는 큰 편에 속하고 대부분 한 사오십만 주 많은 분이 그 정도 하고 있고, 요 함양군에서는 한 백만 주 이상 된 분은 뭐 한두 명 정도 그 정도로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모종들이 다 품종이 어떻게 됩니까?
현재 모종은 저는 백 퍼센트 지금 서량 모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로 어디로 출하됩니까?
전라도 삼례나 담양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 가고 있습니다. 한 팔월 말부터 구월 한 십오 일 정도 요 사이에 다 가져갑니다. 제 거는 그 팔월 삼십일 날 요렇게 가지고 가시도 백 퍼센트 그 화분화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심으셔도 아무 그 문제가 없습니다.
사장님, 건강한 딸기 모종의 기준이 뭘까요?
여기 잎이 요 속잎이 정확해야 됩니다. 요 세 개 크기가 똑같아야 되고 뿌리가 요 까만 게 있으면 안 됩니다.
음.
예, 뽀얗게, 어, 하얗게 이렇게 나 있어야 건강한 모라고 요리할 수 있습니다.
뿌리가 까만 거는 무슨 뜻인가요?
어, 가습이 걸리거나 탄저나 시들음병, 감염이 될 가능성이, 어, 많이 있습니다.
크라운은 좀 클수록 좋은 겁니까?
예, 크라운은 클수록 이제, 어, 좋은데 너무 여기에 이제 또 집중하다 보면은 여름에, 어, 유월달 이후에 고온 다습에, 어, 질소 성분이 많으면 딸기가 너무 웃자라기 때문에 탄저나 시들음병 요런 데 아주 좀 취약하게 됩니다.
모종은 하나의 출하 가격이 얼마 정도인가요?
올해는 칠백 원에서 뭐 한 팔백 원 정도 사이에 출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딸기 시세는 이제 매해 이제 출렁임이 심한데 모종 가격도 거기에 따라 가지고 매해 달라지나요?
어, 지금 인건비하고 농자재값 이런 거에 비하면 딸기값이 못 따라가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딸기 이제 육묘나 농사할 때 제일 큰 고민거리가 뭘까요? 가장 어려운 점.
고온 다습하고 유월달 이후에 탄저병이 많이 오고, 그전에는 뿌리파리나 선충 그리고 시들음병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어떤 병이 제일 심각한가요?
어, 지금은 모종을 심어서 뿌리가 활착이 완전히 정확하게 안 됐기 때문에 위황병 쪽으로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위황병이 증세가 어떻게 됩니까?
위황병은 음, 잎이 하나가 작다든지 간부 자체에 이제 병이 생겨서 제대로 수분을 갖다 뽑아 올릴 수가 없어요.
네.
천천히 이제 이 고사하게 됩니다.
위황병이 한번 퍼지면 하우스 전체나 농장 전체로 펴집니까?
물로 어, 박스나 이런 데 이제 전부 전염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빠른 시간에 이 감염이 됩니다.
딸기 농가들에서는 이걸로 한 해 농사를 망치기도 하죠.
예, 예, 많이 그 아주 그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위황병이.
음, 외부적인 이유 때문에 발생하기도 하죠.
그 일꾼들도 예를 들자면 뭐 안 좋은 모종을 만지다가 음, 이렇게 와서 또 제 모종을 만지고 하면 감염될 확률이 좀 많이 있습니다.
위황병 잡는 약이 뭐 농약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중에 이제 많은 약이 있는데, 사장님은 주로 사용하시거나 효과를 보신 제품이 있습니까?
그 예전에 시들음병이 와가지고 농약 기존에 걸 써도 좀 떨어진 것 같아서 농약사 한 군데보다 뭐 한 두세 군데 이래 땡기는 편인데, 그래 그분들이 다 같이 얘기하시는 게 위크린업을 어, 추천하다, 남보의 위크린업을.
어.
그래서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요 위크린업을 어, 알게 됐습니다.
거의 딸기 육묘 하시고 초창기부터 오래 쓰셨네요.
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 처음에 효과를 보고 나서 계속 그 하게 됐고,
십오 년 동안 쓰신 거는 확실히 이제 효과가 있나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사장님 생각하시기에는 이게 예방뿐만 아니라 이미 한번 걸린 거 치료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위황병 걸리면 특히 작게 되고 날씨 기온이 올라가면 요리 시들어지게 되는데, 위크린업을 어, 요 하게 되면은 서서히 그 잎도 똑같아지면서 위황병이 그 치료가 되더라고요. 요렇게 지금 배지가 약간의 말라 있습니다. 배지가 너무 젖어 있으면 그 수분하고 같이 어, 밑으로 빠, 빠져버리기 때문에 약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사장님, 이거는 뭔가요?
예, 요 잎제하고 소화제하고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위황병이나 뿌리파리, 응애, 선충에 상당히 효과가 있다고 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우리가 일단 요 한 봉을 비우겠습니다. 이렇게 비웠어요. 이 장갑을 끼신 다음에 요렇게 골고루 섞어서 통에 어, 담으시고, 그, 어, 오늘 컵이 좀 준비가 안 되는데 컵을 해서 요 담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예, 모조 정식하고 나서 관부 옆으로 어, 이렇게 어, 뿌려줍니다.
음. 전체 통에 다 뿌리려면 시간이 한참 걸리겠는데.
방제를 어, 정확하게 그 한번 해 놓으면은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 시간을 갖다가 오히려 그 많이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대표님, 이 제품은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예, 위클린업 일 리터 물 오백에 파리 응애균 한 봉에 육십 그램씩 해갖고 어, 백팔십 그램 어, 희석해서 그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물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색깔이 진한.
예. 그리고 어, 파리 응애균도 세 봉을 비우겠습니다. 이, 이 분말이 굉장히 고와서 이 물에 잘 녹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요 막대기로, 막대기로 충분하게 이렇게 혼용이 되게 젖어 가지고
육묘 전 작기에 거쳐서 다 하시나요? 아니면은 몇 월부터 몇 월까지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시기가 있나요?
전 작기에 어, 이십 일 간격으로 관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유, 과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위클린업이 어떻게 위황병을 치료하고 예방합니까?
위클린업 같은 경우에는 트리코데르마, 페니바실러스 폴리믹사, 바실러스 리케포미스 이러한 살균에 뛰어난 작용을 하는 미생물들이 복합적으로 함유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육묘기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사실 위황병 그리고 관부 탄저인데요. 어, 트리코데르마 아트로비리데라는 미생물은 용균 곰팡이로서 이제 위황병이나 탄저균을 세포벽을 뚫고 들어가서 어, 방제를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클린업하고 파, 파리응애 균뚝을 같이 쓰면 효과가 더 좋습니까?
위클린업과 파리응애 균뚝을 반드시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작은 뿌리파리가 크라운 부위에 갉아먹으면서 상처를 냅니다. 그 상처로 인해서 위황병의 균주가 침입을 해서 위황병이 생기기 때문에 작은 뿌리파리 그리고 위황병은 반드시 동시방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로는 이미 병해가 발생한 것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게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다만 이제 어, 심한 경우에는 칠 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정도 연달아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관수로 주던 엽면으로 주던 뭐 조리 관수로 주던 다 효과는 비슷한가요?
작은 뿌리파리나 위황병은 무조건 조루관주를 해서 관부가 흠뻑 젖도록 그렇게 살포를 해주셔야 되고, 점박이 응애나 탄저 같은 경우에는 경엽 처리를 잎 앞뒤로 꼼꼼히 해주셔가지고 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입제와 수화제를 같이 쓰면 또 효과가 더 좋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마귀황탄, 파리응애 균독 이 입제 세트가 작은 뿌리파리하고 탄저, 점박이 응애, 위황병이 등록되어 있는데 모주 정식하고 필수적으로 베드 위로 뿌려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기존에 해왔던 것처럼 모종들에 더 충실하고 손님들한테 고수익을 올릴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항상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